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꼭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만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많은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고 그렇게 믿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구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거, 과연 누구한테 하신 말씀일까요? 많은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이라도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 천국에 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던 걸까요? 이것만 생각해봐도 여러분은 이 복잡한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지실 수 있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정말로 자유로워지실 수 있는 거죠. 사복음서 전체를 살펴보면 예수님은 철저히 유대인 중심으로 사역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사도 바울도 증언하죠. 로마서 15장 8절입니다. 이제 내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진리를 위하여 할례자들을 섬기는 분이셨으니 조상들에게 주어진 약속들을 확정하려 하심이요. 할례자는 유대인을 의미합니다. 어딜 살펴봐도 그리스도인은 복음서에 등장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은 유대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하신 말씀으로 우리는 교회는 이때 당시 존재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입니다. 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너는 베드로라. 그리고 내가 이 반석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겠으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다고요? 나의 교회를 세우겠으니 라고 하셨습니다. 아직 이때에는 교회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없는 존재한테 명령을 하실 수가 없잖아요. 따라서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의 명령은 우리에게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의문이 생깁니다. 왜 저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야 천국에 간다라는 말씀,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구약시대에는 구원을 받는 방법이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에는 구약시대였어요. 이와 관련된 내용은 연결된 링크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죠. 댓글에 써놓겠습니다.
구약시대에 구원을 받는 방법이 행위였음을 알 수 있는 일례로 부자 청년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19절을 천천히 한번 같이 보시죠. 그리고 보라, 한 명이 그분께 나와 말씀드리기를 선한 스승이여, 제가 영생을 얻으려면 저는 어떤 선한 일을 행해야 하나이까 하였더라. 여러분이 잘 아시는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합니다. 여기서 질문을 아주 유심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주 유심히 보시죠. 선한 스승이여, 제가 영생을 얻으려면 저는 어떤 선한 일을 행해야 하나이까라는 질문을 했어요. 자기가 영원히 사는 조건은 행위라는 이 생각이 전제가 깔려있는 상태인 겁니다. 이 청년에게는 지금 중요한 게 어떤 행위냐가 아주 중요한 관점인 거예요. 어떻게 구원받냐가 아닙니다. 무엇을 행해야 하냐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만약에 이때가 신약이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였다면 분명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이 청년에게 쓴소리를 하셨을 겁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행위라니. 그것이 아니라 나를 믿어라. 그렇다면 너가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게 맞겠죠. 그런데 우리가 예상하는 내용이 쓴소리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그러면서 청년이 질문한 것에 대한 답변을 하십니다. 그러자 그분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무슨 이유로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선한 이는 한 분, 즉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느니라. 그러나 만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거든 명령들을 지키라 하셨느니라. 뭐라고는 하시는데, 나무라기는 하시는데 선한 이는 한 분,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 청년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시고 하나님 외에는 선한 이는 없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답변을 주시길 뭐라고 하세요? 네가 만일 생명에 들어가려거든 명령들을 지키라. 명령을 지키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행위네요. 그러면 이 행위가 무언지를 좀 봐야겠죠? 그가 그분께 말씀드리기를 어떤 것이니까 하니라. 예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는 살해하지 말지니라. 너는 간음하지 말지니라. 너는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너는 거짓 증언하지 말지니라. 너의 아버지와 너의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리고 너는 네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할지니라. 이 내용은 율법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걸 지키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명에 들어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잠깐! 여기서 잠깐 멈추시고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는다고 하는지 한번 다시 살펴볼까요? 예수님께서 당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맞죠? 근데 아까 예수님께서 생명에 들어가려거든 명령들을 지키라고 하셨잖아요.
우리가 받아들인 복음과 확실하게 차이가 있죠. 이 차이는 시기적인 차이에서 옵니다. 이때 당시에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주어진 적이 없어요. 하지만 시간이 흘러 하나님의 사역이 유대인 중심에서 이방인에게로 돌아가게 되면서 12 제자들까지도 하나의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로마서 3장 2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이 율법의 행실들이 없이 믿음으로 정당함을 입증받는다고 결론을 내리노라. 성경 전체적으로 우리가 얻어갈 교훈은 뭐냐면 성경의 내용 중에서도 무엇을 어떻게 믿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이 구약시대 사람들이 그렇게 행하던 대로, 그렇게 믿고 행하던 대로 한다면은 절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사람의 행위로는 자신이 죄 없다고 인정받을 수 없기 때문이고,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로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구약시대 사람들은 행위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해내야 했지만 지금 우리는 값없이 영원한 생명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구원에는 행위로 지켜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만약에 정말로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로 마태복음 7장 21절의 내용, 그 내용이 우리에게도 적용된다면 우리는 지금 현재 이 두 눈 다 뽑아내야 되고 두 팔은 잘라내며 두 다리마저도 잘라내야 될 겁니다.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간다는 이 내용이 우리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은 다른 구절도 적용된다는 거잖아요. 한번 마태복음 5장 읽어볼까요? 5장 29절에서 30절입니다. 그리고 만일 너의 오른쪽 눈이 너를 실족시킨다면 그것을 뽑아내어 네게서 그것을 내던지라. 이는 너의 지체들 중 하나가 사라지고 너의 온몸이 지옥에 내던져지지 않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기 때문이라. 그리고 만일 너의 오른손이 너를 실족시킨다면 그것을 잘라내어 네게서 그것을 내던지라. 이는 너의 지체들 중 하나가 사라지고 너의 온몸이 지옥에 내던져지지 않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기 때문이라. 그럼 이 구절들도 우리에게 적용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이건 그리스도인에게 적용을 안 할까요? 비유라고 하기에는 그런 단서는 없으며 이건 직접적인 명령으로 주어진 겁니다. 네, 맞아요. 누차 확인하는 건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말씀하신 것들을 교리적으로는 받아들일 필요까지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것임을 또 한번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아직 여러분에게는 풀리지 않은 부분이 있을 겁니다. 아무리 봐도 마태복음 7장 21절의 명령을 지켜야 천국 간다는 이 말이 있는 게 괜히 있는 것이 아닌 것 같으실 거거든요. 그럼 이건 어떠십니까? 여러분이 보고 계신 그 개역개정의 번역은 잘못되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천국이라고 번역되어 있죠. 하지만 이건 번역이 잘못되어 있어요. Kingdom of Heaven 이렇게 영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다음과 같이 번역되는 것이 올바른 번역입니다. 나에게 말하기를 주여 주여 하는 이마다 하늘의 왕국 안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오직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가 들어가리라. 자, 천국 그리고 하늘의 왕국 도대체 뭔 차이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달라요. 하늘의 왕국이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 그대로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물리적인 지상왕국을 의미합니다. 이걸 알게 된다면 여러분은 왜 주기도문을 주셨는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주기도문 중에 뭐라고 되어 있죠? 마태복음 6장 10절. 당신의 왕국이 임하기를 바라오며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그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옵나이다. 유대인은 정말로 지상에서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행위가 전혀 필요 없느냐는 말입니다. 확실하게 정리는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구원에는 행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내 구원의 행위가 영향을 준다고 하는 곳은 죄송하지만 이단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원받은 이후에 행위가 필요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과연 구원이 끝일까요? 구원을 받았으면 이제 막 살아가도 되는 걸까요? 왜 그게 아닌지는 댓글에 남겨놓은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은 이러합니다. 이 시대엔 오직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으며 내 행위는 내 구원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